저는 그 정치하는 사람 중에 별로 그렇게 <laughs> 마음에 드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우리 최상화 후배는 글쎄요, 처음 만날 때부터 왠지 오래전서부터 만난 사람 같은 그런 그 친근함이라고 그럴까? 그리고 소탈함, 솔직함, 근면 성실함, 뭐 붙여줄 게 많아요. 이런 친구입니다. 그래서 우리 최상화 후배가 여의도에 진출하게 되면은 정말 여의도를 말끔하게 청소해줄 청정 바이러스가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. 가끔 우리끼리 술 먹으면서 했던 얘기, 무슨 정치가 무슨 개인의 출세며 뭐 가문의 영광이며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니거든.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흔연히 내던질 각오를 가지고 임하는 그런 최상화가 됐으면 좋겠다. 이제 자, 그런 약속을 지킬 기회가 됐으니까 열심히 해서 정말 보란 듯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나를 내던질 수 있는 그런 최상화를 한번 기대해 보자고.